샬롬, 안녕하세요 유년부 친구들. 오늘 또 귀한 주일 되어서 우리 함께 예배 드리는 시간 되었습니다. 시간 또 경건한 마음으로 또 예수님께 집중하는 마음으로 시간 예배 함께 드리겠습니다. 다 같이 예배 드리겠습니다.
의 경건 믿음 사랑 인내 온유. 의 경건 믿음 사랑 인내 온유. 믿음의 선한 싸움 싸우라. 투기 분쟁 욕심 돈 사랑 버리고. 투기 분쟁 욕심 돈 사랑 버리고. 믿음의 선한 싸움 싸우라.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믿음의 선한 싸움 싸우라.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선한 싸움 싸우라. 믿음의 전사여. 의 경건 믿음 사랑 인내 온유. 의 경건 믿음 사랑 인내 온유. 믿음의 선한 싸움 싸우라. 투기 분쟁 욕심 돈 사랑 버리고. 투기 분쟁 욕심 돈 사랑 버리고. 믿음의 선한 싸움 싸우라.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믿음의 선한 싸움 싸우라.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선한 싸움 싸우라. 믿음의 전사여.
신앙 고백 드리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이 시간은 대표로 지승혜 선생님께서 기도해 주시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유년부 친구들을 너무나도 사랑하시고 아끼시는 하나님, 오늘도 저희에게 기쁜 날, 좋은 날 허락해 주셔서 이렇게 친구들과 한마음으로 온라인을 통해 예배할 수 있게 하여 주심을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아직은 코로나 때문에 모든 친구들이 다 함께 모여서 자유롭게 예배를 드리지는 못하지만 그래도 학교에서 또 그리고 교회에서 친구들을 만날 수 있게 모든 상황을 허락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주님, 이 시간 우리 친구들이 전심을 다해 기도를 드리니 저희를 직접 찾아와 만나주셔서 우리의 불안한 마음과 두려, 마음속의 두려움은 모두 걷어가 주시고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는 귀한 믿음을 허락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어떤 자리에서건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굳건히 믿음을 키워나가는 그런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는 은혜를 꼭 더하여 주세요. 이제 말씀을 듣습니다. 저희의 마음을 열어주시고 꼭 말씀에 집중할 수 있도록 해주셔서 주님을 항상 기쁘게 하는 그런 예배가 될 수 있도록 해주세요. 저희의 간절한 기도를 들어주실 줄 믿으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이 시간은 말씀 선포의 시간입니다. 보이지 않는 것을 보는 것. 보이지 않는 것을 보는 것. 오늘의 말씀은 히브리서 십일 장 사 절에서 육 절까지입니다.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의로운 자라 하시는 증거를 얻었으니 하나님이 그 예물에 대하여 증언하심이라. 그가 죽었으나 그 믿음으로써 지금도 말하느니라. 믿음으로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고 옮겨졌으니 하나님이 그를 옮기심으로 다시 보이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는 옮겨지기 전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 하는 증거를 받았느니라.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아멘.
여러분, 우리 티비나 영화에서 어떤 사건을 놓고 재판을 하는 장면을 본 적이 있나요? 진실과 거짓, 자, 정확하게 판단해야 될 때 가장 중요한 게 뭘까요? 이러한 재판에서 가장 중요한 거, 바로바로 증거를 발견하는 일입니다. 눈에 보이는 확실한 증거가 있을 때 사람들은 그것을 바탕으로 진실과 거짓을 구별하기 때문이죠. 자, 오늘 히브리서의 말씀은 눈에 보이는 것보다도 더 중요한 것이 있다고 말하고 있어요. 그것은 무엇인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머나 세상에, 예수를 믿는 사람들은 한 사람도 남기지 말고 모조리 잡아들여라. 예수님이 하늘로 올라가신 뒤 다시 오실 예수님을 전파하며 기다리는 사람들은 큰 어려움을 만나게 되었어요. 예수님을 구원자로 받아들이지 않고 유대인들이 복음을 전하는 일을 끊임없이 방해했고 엎친 데 덮친 격으로 로마의 황제마저 기독교에게, 기독교인들에게 억울한 누명을 씌워 그들을 괴롭히기 시작했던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유만으로 잡혀가고 매를 맞고 감옥에 갇히고 심지어는 사형을 당하기도 했습니다. 이런 고통스러운 상황에서 어, 여러분 어때요? 네, 그쵸. 눈물밖에 안 나겠죠? 자, 이런 눈앞에 펼쳐지는 이런 상황을 보면서 많은 기독교인들은 예수님을 떠나가거나 또는 이단의 유혹에 빠지고 기독교를 떠나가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여러 사도들은 성도들이 신앙을 버리지 않고 힘과 용기를 주기 위해서 편지를 쓰기 시작했는데, 오늘 읽은 말씀도 그런 성도들에게 보내진 편지, 바로 히브리서입니다. 분명 당시에 예수님을 믿고 따르던 성도들에게 닥친 고난은 너무나 괴롭고 견디기 힘들었어요. 눈에 보이는 상황으로 볼 때 언제 다시 오실지도 모를 예수님을 계속해서 믿고 따르는 것은 바보 같고 어리석은 일처럼 느껴졌을 뿐이죠. 그러나 히브리서는 진정한 믿음이란 보이는 것만을 믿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것을 믿는 믿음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 믿음이야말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계신 것에 대한 증거가 되는 것이다 라고 말을 해요. 자, 실제로 성경에도 하나님을 향한 그 믿음으로써 그 믿음을 끝까지 든든히 지켜가지고 하나님의 사람이다, 하나님의 기쁨이 되었다 라는 사람들이 많이 나옵니다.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제사를 드린 아벨, 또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며 죽음을 경험하지 않고 하나님의 부름을 받은 에녹, 사람들의 손가락질에도 불구하고 마른 땅 위에 방주를 지어 구원을 경험했었던 노아, 부르심에 순종하여 고향을 떠나 길을 나섰던 아브라함, 나이가 많아 아기를 가질 수 없는 몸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이삭을 임신했던 사라, 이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께 칭찬받고 큰 복을 받을 수 있었던 것은 바로 보이지 않는 것을 보고 믿을 수 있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자, 보이지 않는 것을 믿는 것은 사실 쉬운 일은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믿음이 있다는 것은 더 귀하고 소중한 것이 되는 거죠. 자, 여러분, 눈에 보이고 손에 잡히는 것을 믿는 믿음은 어느 누구나 다 가질 수가 있어요. 그렇죠? 그런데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믿는 믿음은 오직 우리를 위해서 희생해 주신 예수님의 은혜를 통해서만 믿을 수 있게 되는 선물인 거예요. 자, 그래서 이 귀한 이 그리스도인들에게 하나님을, 그 고통 속에서도 하나님을 믿을 수 있게 한 그 믿음을, 믿음이 주어진 것은 바로 선물과 같다는 거죠. 자, 여러분, 우리가 보이는 것 너머에 있는 보이지 않은 우리 하나님, 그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잘 지켜나갈 때 하나님께서는 그 믿음을 통해서 기뻐하시고 우리에게 커다란 하나님 나라의 상을 내려주실 겁니다. 자, 여러분, 삶의, 삶이 고통스럽더라도 끝까지 믿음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우리 귀한 유년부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제, 어, 이 시간에 우리가 함께, 어, 예배를 드리고 있지만 사실 코로나로 인해서 다 나와서 예배를 드리지 못하고 있어요. 그렇죠? 집에서 영상으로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 참 여러 가지가 힘들고 안타까운 부분이 있지만 그럼에도 우리는 그 현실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기쁘게 하나님께 신앙생활할 수 있는 우리 귀한 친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 믿음이 하루하루 또 지나갈 때 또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시게 해드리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린 여러분에게 하나님은 귀한 또 상을 주시고 귀한 칭찬을 해주실 거예요. 자, 우리 그런 귀한 유년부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 시간 우리 다 같이 무릎 꿇고 기도하겠습니다. 함께 마음을 모아서 기도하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들도 세상의 환경과 세상의 여러 가지 안타까운 것만 바라보면서 하나님을 떠나, 떠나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만을 믿을 수 있는 저희가, 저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러한 귀한 믿음을 저희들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어디서나 주님이 우리를 보고 계시고 우리를 지키신다는 그 믿음으로 살아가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리고 귀한 믿음의 사람으로서 온전하게 자라는 우리 귀한 유년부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은 주님께서 알려주신 주기도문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하루하루 주와 함께 행복하게. 그럼 안녕.